이게 바로 치속 녹턴! 그렇지! 게임 끝났네요. 뭔가 간만에 후련하게 게임 끝났는데? 왜 끝내자 이거 그냥. 안 싸워 이씨. 굳이 안 밀어도 됐거든 이거? 그냥 끝낼 수 있었어. 가볼게요. 이번 판은 녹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룬은 치속의 침착, 민첩함, 최후의 일격, 그리고 돌발 일격, 궁극의 사냥꾼이고요. 그 밑인 공속 능력치, 방어력 이렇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녹턴. 얘는 왜 갑자기 티어가 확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쓸만하지 않나? 니코네. 니코 원딜은 좀 따기 힘들지 않나? 저 녀석 좀 약간 극혐이거든? 너무 잘 지켜 자기를. top이 우르곳. 말파가 아무리 단단해도 이거 우르곳한테 뚫릴 것 같은데? top갱을 좀 많이 갑시다. 다른 라인은 버티기 쉽거든? 근데 말파는 뚜벅이어서 아마 우르곳 힘들 거야. 아닌가? 내가 너무 말파를 약하게 생각하고 있나? 자르반 에반데? 일로와. 일로와! 넌 좀 맞아야 되겠다? 까비. 자, 야, 아직 여기잖아. <laughs> 아직 여기 있는데? 오케이, 맞췄구요. 나이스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거 할 수 있어. 오케이, 맞췄다잉. 좋아. 쭉 따라가잉. 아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! 5, 3, 2, 1. 가라! 나이스! 할 수 있어! 어씨, 겁나 아픈데? 한 대! 나이스! 그렇지! 와, 야, 이거 진짜 잘 싸웠다. 결국에 이겼어. 포탑 겁나 맞았는데. 다행이네. top갱 각인가? 말파가 Q만 넣어도 충분히 따라 붙을만 하거든? 녹턴은 빨라가지고. 세이, 세이. 너무, 너무 상남자인데? 맞았다! <laughs> 나이스! 좋았고. 이번 판은 우르곳인가? 우르곳을 두드려 패야 되겠는데? 한번 공속을 가볼까? 아니야, 크리티컬 할까? 간만에? 크리 100% 녹턴 안 한지 진짜 오래됐거든요? 크리 100%로 가자, 이번 판에. 야, 얘 해봐, 한번. 해봐! 해봐! 언제 할 거야? 해봐! 해봐! 나이스, 됐다! 잘 들어갔어! 너무 잘 들어갔어! 너무 잘 들어갔어! 얘 죽여! 그렇지! 나이스! 됐어, 됐어, 됐어. 한 명만 죽이면 돼. 잘 들어갔죠, 이거는? 박았다. 그렇지! 얘는 안 되겠는데? 이속이 좀 빠르다. 바로 패스해주고, 이거 말파가 궁 있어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 우르곳도. 이거, 야, 죽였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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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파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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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들어갔어! 따샤! 그렇지! 죽기 전에 죽이면 돼. 이거 요번에는 방벽 먹죠. 두 칸까지 깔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르반만 안 오면 되거든요?
아쉽. <laughs> 상당히 아쉽. 어디로 오는가? 여기로 올지 알고 있었다! 둘, 셋, 넷! 그렇지! 와, 진짜 시속 너무 좋은데? 공속 짱 빨라. 일단 BF 먼저 올릴게요. BF 하나 올린 다음에 펜덴 올리든가 해야 될 것 같아. AD는 확실하게 맞춰두고 크리를 올리는 게 조금은 더 세겠죠, 딜이. 얘 이 스킬만 빠지면은 진짜 그냥 궁 박아버릴 텐데. 가자. 말파의 궁은 중요하지 않아. 박아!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아우, 이거 풀 쓰자 그냥. 이거 풀 안 쓰고 죽었네. 포탑 딜에. 나쁜 생각이 들어버렸다. 말파 궁 on이야. 냅다 박으면은 킬각이에요. 우르곳이 플래시가 없으니까 이건 무조건 킬각이다. 빨리 와! 킬 줄까 이거는? 오케이. 어? 오! 괜찮은데? 자르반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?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이거 나 혼자 딸 수 있는 건데. 일로와. 얘를 타고 이렇게. 야, 근데 결국에 갈리오 때문에 두 명 다 땄다. 왜 들어온지 몰랐어. 그냥 이거 자르반 이거 먹을 때 죽이면 됐거든요. 깜짝이야 이씨. 에바잖아. 아, 여기에 진짜 궁 쓰기 싫은데 일단 쓰자. 한 대, 두 대. 죽었다. 아, 진짜. 너 뭐냐? <laughs> 개나이스. 냅다 박아버리기. 뭐야 뭐야 뭐야. 와! 이거 죽여. 할 수 있어. 말파는 강하니까 나이스 이주궁. 아이고 죽었다 이거. 정화가 이렇게나 강할 줄이야. 우르곳이 내 거 레드 먹었나? 죽여야 되겠는걸? 우르곳 빨리 와라. 우르곳은 top 말고 딱히 갈 데가 없거든요 지금은? 아, 자르반까지 있으면 좀 애매하다 이거는. 때리고. 아, 포탑 맞았다! 죽여줘! 나이스. 다행이다. 얘 왜 이렇게 튼튼하냐? 안 녹는데? 아, 점화 걸렸어. 아! 다행이야. 그래도 알리가 먹어가지고. 이제 보니까 내가 킬가녀가 거의 90%구나. 15kill 나왔는데 14kill을 내가 땄어. 이건 좀 안 좋을 수도 있겠다. 녹턴이 여러 마리를 상대할 수 있는 챔피언이 아니라서 한타 하면은 밀리잖아. 말파궁.
빨리 죽여야 돼. 그렇지. 나이스. 그래도 말파 궁 때문에 진짜 좋다. 이거 말파 궁 받고 그 다음에 내 궁 떨어지고 갈리오 궁에 이즈리얼 궁이면은 광역들 엄청 충분하거든요. 생각보다 후반 나쁘지 않겠는데? 예예예. 나이스 말파! 바로 플래시로 어그로 풀어주고요. 와, 우르곳 예리한 거 봐라. 이 와중에 나한테 궁을 꽂는다고? 심장 사라질 뻔했다. 나이스 마무리. 이거 바론 하자. 허를 찌르는 바론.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. 헛지마. 일로와. 감히 나의 레드를 털었겠다. 너도 일로와. 감히 나한테 궁을 썼겠다. <laughs> 길막 에반데? 아! 나이스! 와, 공포 개대박. 저리 가! <laughs> 저리 가! 나한테 오지마! 오, 깜짝이야! 어? 좋아, 이제 마지막 템으로 정수약 살짝 올리면은 쿨감 100%. 오! <laughs> 뭐야 이거? 엄청 하늘 위로 솟구쳤었는데? 간다! 아, 에반데? 아, 근데 니코 죽이기 진짜 힘들다. 은신이랑 궁 쓰는 것 때문에 잘 안 죽어. 나이스. 어어? 이걸 피한다고? 나이스. 와, 우리 진짜 튼튼하다 애들. 너무 단단한데? 일로와. 너도 일로와. <laughs> 뒤져 그냥. 일로와. 툭툭. 나이스. 너도 일로와. 이게 바로 치속 녹턴! 그렇지! 와, 공속 진짜 빠르다. 게임 끝났네요. 뭔가 간만에 후련하게 게임 끝났는데? 왜 끝내자 이거 그냥. 아우! 빤스런 빤스런. 아이, 왜 난데, 왜 난데. 안돼. 아파요. 나 그냥 갈래. 안 싸워 이씨. 이렇게 하고 빠지는 게 맞겠지? 굳이 안 밀어도 됐거든 이거? 그냥 끝낼 수 있었어 게임을. 아쉬워 진짜.
죽어! 죽어! 나이스! 다 죽었어? 말파궁? 이즈리얼? 이즈리얼 프리 딜? 이즈리얼? 한 방 이뻐졌네. 이렇게 될 줄 몰랐다. 아쉽네. 이건 내가 던졌다. 미안해. <laughs> 이상적인 템페리는 맞는데 너무 혼자 맞았다. 아쉽네요. 딜량 볼게요. 딜량은 생각보다 높진 않아. 그래도 1등이에요. 45,330 딜 넣었고요. 그리고 치속은 2분 20초 활성화되었네요. 그지?
I'm grateful, oh yeah, able, oh yeah, I'm stable, oh yeah, no label, oh yeah, you know me.